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코니입니다. 음, 제가 이번 뭐야 뭐야 이 게임을 예, 뭔지 모르겠는데, 오, 쇼 찹이 아니야 쇼. 이게 뭐 소리를 질러가지고 뭐 올라가는 뭐 게임이라고 해요. 아, 아, 한번 거기 걸어가 볼게요. 오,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래? 야, 이 새끼 뭐야? 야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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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hey, what the fuck? 오, hey, 오, yes, 오, yes, 오, yes, 오, yes, 오, 오, 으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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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랑 같이 하게 됐어. 와, 씨, 뭐야 이게. 오, 아! 어. 오, nice checkpoint. 아, 뭐해, 뭐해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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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ucking man, hey. 아니, 뭐해, 야, 야, 야! 아, 아, 아니, 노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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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한 번에, 한 번에 모든 힘을 집중해야 돼. 아! 아! 으아! 으아! 어. 이야! 으! 어, 됐어, 됐어, 됐어. 하! 휴! 해, 에, 에, 에! 아, 아! 우와! 안녕하세요. Hey, hey. <laughs> 야, 방금 한국인 누구야? 누구야, 누구야? 아, 얘구나. 안녕? 안녕. 나 먼저 갈게, 고양아. 고양아, 뭐, 뭐라고? <laughs> 아, 고양, 아. 야! 야, 이 새끼야! 고양아, 내가 너보단 먼저 간다. 쭉쭉 가, 쭉쭉, 쭉쭉쭉. 오케이. 자. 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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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 으아! 왔다, 왔다, 왔다. 슛! 오케이. 아. 오케이. 아. 오케이. 아, 아, 아. 어휴. 아. 아하. 아하하. 아. 슈! 야! 자! 파! 오케이. 으! 오케이. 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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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오케이. 후조! 허이야! 후차! 후야! 으아! 으아! 안 돼! 으라차!
으라차차차차! 으라차차차차차차! 슛! 슛! 오케이. 수! 수이! 수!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아, 아, 씨!